자, 왔어요.
예.
인모션 v13 시승을 위해 용인으로 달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들고 왔어요.
시승용 전동휠이 여러 더 생겼네요.
오, 엄청 크다. 이거 어떻게 타? 바퀴가, 자전거 바퀴가 달려있으면 어떡해요?
<laughs> 진짜 크다.
자전거 바퀴요? 자전거 바이크, 오토바이 바이크 아니에요?
아, 오토바이 바퀴 진짜. 진짜. 오.
이거 지금 서스가 빠져 있는 겁니다.
아, 진짜요?
서스를 넣으면 이만큼 올라와요.
아, 진짜 크다, 실물 보니까.
왜 나 엄두가 안 나요, 형님. 우와. 이거,
<laughs> 역대급이지, 당연히.
오. 그러니까요. 오.
근데 일부러 안 넣어놓으신 거예요?
네, 좀 뭐 빠진 걸 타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없는 분이, 예.
아, 어떤 분, 다른 분이. 아.
예, 서스 transforming이 가능하거든요.
아, 그래요?
서스를 아예 뺄 수가 있어요. 서스를 넣었다 뺐다.
음.
네.
서스를 근데 빼는 이유, 빼고 타시는 분들의 이유는 뭔가요?
서스가 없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
아, 이게 노면을 내가 그대로 느껴야겠다, 뭐 이런.
그런 건 모르겠는데 그래도 아직은 자기는 서스는 아직 안 맞는 것 같다.
그런 사람들이 있구나.
네, 있어요.
빠져있는 에어 서스펜션에 공기를 주입합니다. 인모션 특유의 전원 켜는 소리는 동일하네요.
진짜 크다.
크긴 크네요. 저 한번 이렇게 잡아봐도
어.
네, 한번 잡아보세요.
돼요?
그립 한번 해보세요.
네. 오! 이거는, 그러니까 얘가 말티즈 정도면, V12 말티즈 정도면 얘는 리트리버예요, 형님.
<laughs>
네, 형, 한번 잡아보세요.
아.
보세요.
근데 핸들이 생각보다 편하다.
그죠? 편하고 견고하고 다 좋은데, 예.
그립감이 이렇게 딱 잡는 게, 컨트롤 다 되네.
그렇죠? 아, 제가 너무, 너무 선입견 때문에 너무 쫄아 있는 건가?
아, 그래요. 이제 아직은 지금
아, 이 정도 다 돌잖아.
예.
어색하신 것 같아요. 어색하신 거.
예.
아, 뭔가 첨단 <laughs> 느낌.
예, 첨단이죠. 완전.
이 그림으로 봤을 땐 여기가 난 이게 튀어나온 건 줄 알았어.
예. 예, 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반대야. 이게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다고요?
이게 들어가서 그다음에 여기가 살짝 들어가 있어.
아.
<laughs> 크게 막 굴곡이 크진 않아. 살짝만 있어.
아.
페달 한번.
예.
이 페달이 그립이,
오. 아, 근데 이 정도면 있어도 뭐.
괜찮은데? 부드럽게.
예. 그럼 시승 한번 해봐도 돼요?
아, 근데 이거 못할 것 같은데? 패드 없어가지고. <laughs>
바로 파워 패드를 붙여주시는 사장님의 센스.
패드 없이 타면 <laughs> 나자빠질 것 같던데.
근데 패드가 붙으니까 좀 멋있어요, 형님.
위에만 있어도 될 것 같다, 패드는 일단.
네.
네.
오, 무서워.
자, 이제 시승하러 나가 보시죠.
<laughs> 잠깐.
오, 생각보다 그렇게 막, 그래요, 좀.
생각보다 그래?
예.
아, 나 저기.
이게 까딱까딱이 안 되니까, 아니, 다 빠지는 거 아니야, 이거? 못하겠어.
<laughs>
처음엔 좀 겁나 하더니 곧 감을 잡는 것 같네요.
뭔가, 그렇게 큰 이질감은 없는데요, 형님?
그래?
한 번 넘어가니까 이게 좀 무섭다.
그니까 그게 무게감이라는 게 그래.
네, 그러니까요. 이게, 오, 형님, V11의 어떤 그 인체공학적 그 어떤, 아니, 없어요.
어이. 그 느낌은 확실히 있어? 없어? 아, 완전 다른 모델이야?
예. 무서워요, 무서워요.
50kg의 무게와 22인치의 대형 전동휠에 처음 탑승하는 것이다 보니 천천히 조심스럽게 감을 잡아봅니다.
오. 형님, 뭔가 다르죠? 형원이랑 달라요, 형님.
야, 이거 느낌 편한데 이것도?
이게 느낌은 괜찮다니까요?
손잡이 올리는 거 어떻게 하는 거니?
이거요.
아, 여기.
예.
<laughs> 요거.
예.
편하네.
예, 그건 편하죠.
그 다음에, 아, 스타 패드가 나쁘지가 않네.
예. 예, 괜찮아요.
근데 이게 좀 커가지고.
어. 아, 근데 크기는 처음 그 V11에 느꼈던 충격처럼 적응은 될 것 같긴 해.
예. 예.
그러면 V11 꺼내가지고 한번 같이 찍어볼까?
아, 좋습니다, 형님.
어. 아이씨, 또 보니까 또 <laughs> 괜찮네.
그러니까요. 근데 셔먼의 어떤 그 감동은 좀 없는 것 같긴 한데.
그건 그렇지. 그 서스펜션은 그래.
예.
서스펜션은 그런데 이게 나는 이 V11 타면서 좋았던 게 뭐냐면 기체가 높잖아.
예. 예. 네.
그래가지고 패드가 좀 위에 붙을 수 있잖아.
예.
난 이게 좋거든.
예.
그래서 얘 종아리 좀 위쪽으로 이렇게
예, 그렇죠.
대주는 게 좋은데 얘가 이제 그게 가능하니까 이게 좀 편하더라고 지금 타보니까.
예. 예, 맞아요.
한번 같이 대봐.
예.
크기 비교.
아, 이게 볼 필요가 없어.
이거 눕혀서.
그래가지고요. 딱 보면은 한 요 정도가 이제 같이 동일선상이거든요.
좀 더.
아무리 높여봤자 뭐, 바퀴 크기에서 일단은 뭐 차이가 안 나는데, 이거 뭐, 여기 16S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와.
이게 확실히 직진이나 이런 건 안정감은 있네요.
안정감이 있어.
오늘은 새로 나온 화제의 전동휠 인모션 v13 시승을 해봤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